글로벌 케이팝 열풍이 단순한 유행을 넘어 산업 전체를 뒤흔들고 있는 가운데 최근 미국 대중문화 매체에서 보도된 케이팝 데몬 헌터스 관련 소식은 가상과 현실의 경계를 허무는 충격적인 현상으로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 애니메이션은 단순한 히트작을 넘어 케이팝의 위상을 재정의하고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미래를 송두리째 바꿀 글로벌 교과서로 급부상하고 있다는 분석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 가상 아이돌이 현실 차트를 점령하다. 미국의 저명한 대중문화 매체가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일으킨 두 가지 엄청난 충격을 보도하며 전 세계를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충격은 이 작품이 한류의 흔들림 없는 위상을 다시금 증명했다는 점입니다. 한국 문화가 전 세계로 얼마나 빠르고 깊이 확산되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며 그 속도를 더욱 가속화시키는 촉매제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더욱 경악스러운 두 번째 충격은 바로 영화 속 가상 케이팝 그룹들이 현실 세계로 튀어나와 실제 아이돌처럼 활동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가상 그룹들은 등장과 동시에 스포티파이와 애플 뮤직 차트 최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며 음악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이는 가상과 현실의 경계가 무너지는 전례 없는 현상을 야기했고 케이팝이 단순한 인기 수준을 넘어섰음을 명확히 보여주는 증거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 매체는 이러한 현상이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기업들이 브랜드 운영, 지적 재산권 관리, 그리고 특히 팬덤 운영 방식까지도 전면 재설계하도록 만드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고 역설했습니다. 과연 애니메이션 속 가상 존재들이 어떻게 현실의 거대 플랫폼을 장악할 수 있었을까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단순한 애니메이션 히트작을 넘어 글로벌 음악 산업 구조를 지켜낼 만큼의 막대한 파급력을 지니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기존 케이팝이 아이돌 그룹의 서사, 세계관, 팬덤을 기반으로 성장해왔다면 이 작품은 그러한 개념의 극단적 확장판이라는 것입니다. 이로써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엔터테인먼트 산업 운영 방식에 대한 글로벌 교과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충격적인 변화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놓을까요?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지각변동 속에서 프랑스의 문화 및 미래학 전문 매체가 던진 충격적인 분석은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보여준 파급력 그 이상을 시사합니다. 바로 한국이 웹툰이라는 전례 없는 글로벌 플랫폼 문화를 창조해냈다는 놀라운 선언이었죠. 웹툰, 미국을 위협하는 한국의 비밀 경기인가? 프랑스의 문화 및 미래학 전문 매체는 한국이 웹툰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글로벌 플랫폼 문화를 탄생시켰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 매체는 과거 그 어떤 나라도 미국 외에 이처럼 독자적인 글로벌 플랫폼을 만들어낸 전례가 없음을 강조하며 한국이 미국과 같은 기존 문화 강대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전 세계 유일한 국가라고 단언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 문화 패권에 대한 심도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한국은 어떻게 이러한 독보적인 성과를 이뤄낼 수 있었을까요? 프랑스 소르본 대학교의 사회학 교수이자 한국의 문화 수출 전략을 전문적으로 연구해온 빈센초 치첼리 교수는 이와 관련해 더욱 논쟁적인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문화적 힘을 설명하는 데 있어 소프트 파워라는 용어는 더 이상 적절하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대신 미국 전후 문화의 역동성과 한국의 영향력을 명확히 구분하기 위해 스위트 파워라는 새로운 용어를 제안했습니다. 치첼리 교수는 그 중에서도 웹툰이 단연 가장 특별한 성과라고 강조했습니다. 수많은 국가들이 한국의 웹툰 모델을 모방하기 시작했으며 심지어 웹툰을 기반으로 드라마를 제작하는 한국의 트렌드마저 다른 나라들이 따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들은 대중문화 제작에 있어 이제 미국의 주요 경쟁 상대는 아시아이며 그 중심에 바로 한국이 있다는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심지어 프랑스 기업들은 한국의 웹툰 인재 육성 노하우를 배우기 위해 한국 기업과 협력하여 웹툰 아카데미를 설립하는 지경에 이르렀고, 이러한 웹툰 물결은 아프리카 대륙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아시아가 글로벌 문화의 새로운 중심지로 부상했으며 그 가능성을 한국이 선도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인 셈입니다. 중국이 막대한 자본을 쏟아부으며 문화 성장을 준비하고 있지만 한국은 이미 이러한 거대한 경쟁에 대비하고 있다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읍니다. 과연 이 스위트 파워의 시대에 한국은 어떤 새로운 문화적 지평을 열어갈까요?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전 세계 문화 지형에 어떤 장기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기밀, 스위트 파워, K-드라마가 할리우드가 놓친 감성으로 세계를 정복하는 방식. 앞서 한국 웹툰이 글로벌 문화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며 스위트 파워의 새 지평을 열었다는 점은 놀라웠습니다. 그런데 이 현상은 비단 웹툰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스페인부터 튀르키예, 멕시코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국가들이 이구동성으로 한국 대중문화, 특히 K-드라마가 가진 놀라운 능력을 지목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깊은 공감대 형성 능력입니다. 과연 K-드라마는 어떻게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요? 스페인 최대 엔터테인먼트 매체인 에즈는 K-드라마 현상이 전 세계에 미치는 막대한 영향력을 분석하며 K-드라마만의 독특한 매력을 파헤쳤습니다. 그들이 지목한 핵심은 바로 캐릭터의 심리 묘사와 몰입감 넘치는 연출이었습니다. 서구 드라마가 흔히 놓치는 가족, 우정, 사랑을 중심으로 한 서사, 깊이 있는 인간적인 이야기, 그리고 사회적, 정치적 문제들을 용감하게 다루는 점이 바로 K-드라마를 특별하게 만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로 인해 K-드라마는 단순한 콘텐츠를 넘어 전 세계 대중문화의 지형을 재편하는 강력한 문화적 무기로 부상하고 있다는 섬뜩한 분석까지 내놓았죠.
튀르키예의 대표적인 영문 매체 데일리 사바 역시 비슷한 진단을 내렸습니다. K-드라마가 튀르키예 사람들에게 단순한 외국 드라마가 아닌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고 설명하며 많은 시청자들이 K-드라마 속에서 튀르키예 문화와의 놀라운 연결점을 발견하며 깊은 공감을 형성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 문화는 가족의 명예, 연장자에 대한 공경, 깊은 도덕적 의무감이라는 공통된 문화적 기질을 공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가족 중심의 서사, 존중, 충성심, 희생, 순수한 로맨스, 사회정의, 약자에 대한 공감, 그리고 눈부신 영상미와 섬세한 연출이 K-드라마를 살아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요인이라는 것이죠. 더 놀라운 점은 K-드라마가 젊은 시청자층뿐만 아니라 중장년층에게까지 폭넓게 사랑받으며 튀르키예에서는 이미 유행을 넘어 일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K-드라마는 미국 드라마가 제공하지 못했던, 때로는 잊혀졌던 정서적이고 전통적인 공감 코드를 절묘하게 건드리며 독보적인 스위트 파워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스페인과 튀르키예만이 아닙니다. 멕시코 대중문화 매체 레비스타 센트랄은 멕시코와 한국 문화가 놀랍도록 닮아있다는 점을 적극적으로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과연 이토록 강렬한 문화적 공감대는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러한 현상이 앞으로 글로벌 문화시장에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대서양을 넘어선 멕시코, 한국 문화와의 신비로운 연결, 왜 이토록 닮았을까? K-드라마가 스페인과 튀르키예에서 일으킨 문화적 공감대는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이 물결은 유럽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대서양을 건너 멕시코에서도 한국 문화와의 기이한 유사성이 강력하게 제기되며 K-드라마의 전례 없는 성공을 설명하는 핵심 열쇠로 떠올랐습니다. 멕시코 대중문화 매체인 리비스터 센트렐은 알 멕시코와 한국 문화는 놀랍도록 닮았다고 선언하며 세계를 경악시켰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멕시코인들의 마음을 이토록 흔들었을까요? 리비스터 센트렐의 분석은 충격적입니다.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진 두 나라의 드라마가 강렬한 가족 중심 서사, 극적인 사랑 이야기, 복잡한 캐릭터, 폭발적인 감정 연출, 그리고 예리한 사회 문제 반영이라는 놀라운 공통점을 공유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거울을 보는 듯한 이러한 유사성 때문에 멕시코 시청자들은 K-드라마를 보며 문화적 친숙함을 느끼고 이는 곧 폭발적인 인기로 이어졌습니다. 그 증거는 멕시코가 이천사 년부터 꾸준히 K-드라마를 리메이크해왔다는 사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리메이크작들이 원작을 거의 각색하지 않고도 멕시코 시청자들에게 엄청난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연속적인 성공을 거두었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멕시코인들은 한국 드라마에서 자국 문화와의 공통점을 발견할 때마다 한류에 더욱 깊이 빠져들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 K-드라마 특유의 세련된 연출과 아름다운 영상미는 멕시코 자체 제작 드라마가 제공하지 못하는 독보적인 매력으로 작용하며 K-드라마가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더욱 명확히 합니다. 흥미롭게도 사랑하는 대상을 만나면 그 대상과 나 사이의 공통점을 끊임없이 찾고 싶어지는 인간 본연의 심리가 작용하는 듯합니다. 이는 비단 멕시코뿐 아니라 대륙과 문화, 언어를 초월해 전 세계가 우리와 한국은 닮았다 고 외치는 현상을 설명하는 열쇠가 아닐까요? 그리고 이러한 문화적 동질감의 발견은 앞으로 또 어떤 놀라운 현상들을 만들어낼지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단순한 오락 그 이상, 한국의 한, 한, 이 미국인의 심장을 울리다 세상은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 멕시코에서 발견된 한국 문화와의 기이한 유사성이 전 세계를 놀라게 했다면 인도네시아의 저널리즘 매체 컴페이제너는 한 발 더 나아가 한국이 어떻게 국제사회의 인식을 바꾸고 있는지에 대한 충격적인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그들은 한국이 문화를 통해 극도로 강력한 소프트 파워 국가로 부상했으며 한국 음악과 드라마가 이제 인도네시아인들의 일상이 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단순히 즐기는 것을 넘어 인도네시아인들이 한국어와 문화를 배우고 한국 여행에 관심을 갖는 현상은 더 이상 단순한 문화 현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컴페이제너는 한국이 문화를 수출하는 데 그치지 않고 전 세계인의 마음에 감정적 유대감을 심어 진정한 소프트 파워의 힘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국제사회의 공동체 의식에 대한 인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사랑하는 대상과 공통점을 발견하면 자연스레 유대감이 형성되고 그 유대감은 더 깊은 탐색과 심지어는 모방으로 이어진다는 심리적 현상은 한국 문화의 전 세계적 확산을 설명하는 강력한 키워드입니다. 이 놀라운 현상의 단적인 예는 미국 워싱턴주 미토 밸리 지역 매체에 실린 기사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리버티 델 고등학교를 졸업한 백인 남성 시모어 벤 마터, 시모어 벤 매터가 한국의 복합적인 정서인 한, 한, 을 탐구한 이십오 분짜리 다큐멘터리를 제작했다는 소식은 미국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수세기 동안 억압, 이주, 상실을 겪으며 쌓인 슬픔과 분노, 그리고 희망을 담고 있는 한, 한, 이라는 복잡한 개념을 심지어 백인인 그가 주제로 선택한 것은 다른 문화의 이야기를 하고 싶은 강렬한 열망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국을 방문해 소통 가능한 한국어를 구사하며 한국 영화사에서 인턴으로 근무했던 그의 경험이 이 다큐멘터리 제작으로 이어졌다는 사실은 더욱 놀랍습니다. 문화적 자부심이 남다른 프랑스마저 한국의 문화적 위상이 미국의 라이벌 수준으로 올라왔다고 평가하지만 경제적 가치까지 고려하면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한국이 미국의 소프트 파워와는 전혀 다른 레이어, 즉 sweet power, shit power로 전 세계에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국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 극에 달한 미국인들조차 한, 한, 과 같은 한국 고유의 심오한 정서에 깊은 관심을 갖고 스스로 탐구하게 만드는 한국 문화의 힘은 그 어떤 설명으로도 부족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경이로운 sweet power는 전 세계 문화 지형을 어디까지 바꿔놓을 수 있을까요? 무력이 필요 없는 힘, 한국 인류 역사상 유일무이한 문화 강국. 그렇다면 이 경이로운 sweet power는 전 세계 문화 지형을 어디까지 바꿔놓을 수 있을까요? 분명한 한 가지는 대한민국 문화가 이미 자체적인 내재적 경쟁력을 갖췄다는 사실입니다. 한국이 자신들의 이야기를 풀어낼 때 전 세계 관객들은 자발적으로 공감하고 심지어 동질감마저 느끼며 더 나아가 그것을 갈망하고 모방하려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이는 한국의 문화적 영향력이 단순한 인기를 넘어섰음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흔히 보던 드라마 속 한국의 가족 문화, 친구 간의 끈끈한 우정, 그리고 불의에 맞서는 용기 있는 개인의 이야기가 수많은 이들의 마음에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마치 스페인과 튀르키예에서 한국 드라마가 단순한 외국 콘텐츠가 아닌 자신들의 문화와 연결점을 발견하는 매개체가 된 것처럼 말이죠. 이제는 멕시코에서까지 한국 드라마 리메이크작들이 큰 성공을 거두며 언어와 국경을 넘어선 문화적 동질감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자라나는 슈퍼스타들, 그들의 음악, 드라마, 영화, 문학, 예술, 심지어 음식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에서 뿜어져 나오는 한국 고유의 독특한 정체성은 이제 단순한 인기 콘텐츠가 아닙니다. 그것은 전 세계인의 마음을 꿰뚫는 강력한 문화적 무기가 되었으며 이 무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더욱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한때 미국 엔터테인먼트가 막대한 자본과 세계 패권을 앞세워 범접할 수 없는 영역이라 여겨졌던 곳에 한국은 전혀 다른 방식의 매력을 선보이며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프랑스에서조차 한국의 문화적 위상을 미국의 경쟁자 수준으로 평가하는 것은 더 이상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한국이 이처럼 거대한 힘을 무력이나 강제성 없이 이룩해냈다는 것입니다. 이는 인류 역사상 전무후무한 현상으로 한국을 유일무이한 문화 강국으로 만들었습니다. 한 국가가 군사력이나 경제력이 아닌 오직 감성과 공감만으로 전 세계를 사로잡을 수 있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는 지금 인간의 마음과 영혼이 진정한 전장이 되는 새로운 형태의 문화적 헤게모니가 부산하는 것을 목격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이것은 구, 구, 강국들이 반격할 방법을 찾아내면 곧 시들해질 일시적인 트렌드에 불과할까요? 어떤 이는 문화적 흐름일 뿐이라고 평가절하할 수도 있지만 누군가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이십일 세기의 게임 체인저라고 외칩니다. 중요한 것은 이 현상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부정할 수 없는 한 가지는 한국이 이미 게임의 규칙을 바꿔 놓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남은 질문은 이 달콤하면서도 매혹적인 힘이 과연 한국을 어디까지 이끌고 갈 것인가? 그리고 다른 국가들은 한국이 이룩한 이 놀라운 성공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답을 찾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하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지금 바로 여러분만의 문화적 힘을 발견하고 키워나가는 여정을 시작해보세요.